안녕하세요. 딜러마을입니다. 반갑습니다. 미국 증시가 지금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추가 부양에 대한 어떤 불확실성, 그리고 팬데믹이 또 재확산 우려 등으로 미국 증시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원달러 방향 한번 살펴보고요. 유로 지역도 지금 코로나 신규 확진자 수가 증가하면서 비상이 걸리고 있습니다. 유로 전망 해 보겠습니다. 여기 시장에서 원달러 1140원 부근에 거래되었습니다. 장중에는 여기 시장에서 원달러 1137원까지 떨어지게 됐어요. 장막판에 1140원을 회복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뉴욕 시장에서 코로나 확산 우려 등으로 다우가 빠졌고요. 미국제 수익률 상승했고 달러지수 약세를 보였습니다. 달러엔 올랐고 유로 달러 강세를 보였고 유가 오펙 플러스 유가 안정 위한 노력 등으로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다우지수 보시면은 1.44% 하락했고 나스닥 1.65%, S&P 1.63% 하락했습니다. 부양책 불확실성이 지속되고 펠로시가 5차 부양책 데드라인 48시간 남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파월 디지털 화폐 발행 결정 내리지 않아. 중국이 지금 디지털 화폐를 발행해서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백악관 비서실장 민주당과 부양책 합의 시 상원 표결 준비하겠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고요. 중국의 경제지표가 GDP 3분기 GDP가 4.9% 나왔습니다. 4.9% 나왔는데 시장의 전망치는 5.2였습니다. 따라서 이런 부분도 시장에 어떤 부정적으로 영향을 미쳤습니다. 중국 산업 다른 어떤 지표들은 괜찮게 나왔습니다. CNBC에 따르면 미국의 지난주 하루 신규 확진자 규모는 이전주와 비교해 16% 이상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유럽도 이제 증가를 하고 있고요. 따라서 이런 부분들이 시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지금 주고 있습니다. 조금 조정받을 가능성이 있다. 준비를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이제 보이고요. 자, 달러지수 미국 증시 하락에도 불구하고 지금 달러지수 약세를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유로 달러가 0.44%, 달러엔 보합권, 그 다음에 파운드는 올랐고 캐나다 달러도 강세, 호주 달러는 약세를 보였습니다. 투자자들이 미국 재정 부양책에 대한 어떤 대선 전 합의할 수도 있다 이런 어떤 기대가 생겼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백신이 연말까지 나올 수 있다 이런 어떤 기대감도 나왔습니다. 달러가 소폭 약세를 보였습니다. 달러 뭐 93 부근에서 지금 달러 지수는 왔다리 갔다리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중국 위안화 보겠습니다. 위안화 보시면 진짜 위안화 강세가 지금 위안화 강세 때문에 지금 원달러도 계속 지금 원화 가치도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양인데요. 6.6785 중국 경제지표가 이제 회복 속도가 다른 국가에 대해 빠르다는 어떤 그런 어떤 관측이 나왔고, 중국 채권 시장 쪽으로 자금이 몰리면서 지금 위안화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6.6 위안 다음 레벨, 그 다음에 이제 6.5 리알까지 갈 거란 그런 어떤 전망들이 나오면서 원달러 하방 압력을 지금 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코스피 보시겠습니다. 코스피는 코로나19 백신 기대, 미국 부양책 합의 낙관, 미국 경제지표 호조 등 호재성 재료 반영해 코스피 상승 출발했으나 중국 3분기 GDP가 예상치를 하회하면서 상승폭 일부 반납을 했습니다. 0.22% 상승했습니다. 0.22% 상승하면서 마감을 했고요. 증권시장 불법행위 건절 위해 테마주 정 집중 대응, 시세 조정 등에서 과징금 도입하겠다. 이렇게 이제 그런 뉴스가 있었고, 중국 3분기 경제 회복세 가속화 이제 전망은 밑돌았습니다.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5.7% 하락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모가 대비는 지금 높은 편입니다. 이제 미국 대선 이슈를 앞두고 지금 이제 시장의 높은 변동성 예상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코스피도 지금 조금 조정을 받으면서 22,200선까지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지금 엿보이고 있습니다. 자, 원달러도 이제 약세를 지금 보이고 쭉쭉쭉쭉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 지금 원달러 약세에 대한 어떤 전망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1100원까지 간다는 그런 전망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자, 원달러가 4월달 이후 4월 이후 지금 최저치에 거래되었습니다. 뭐 1140원이 간당간당 하고 있는데, 여기 시장에서 1140원이 무너지기도 했습니다. 중국 위안화가 6.7 위안 밑으로 지금 떨어지면서 지금 원달러도 1140원 붕괴 위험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은행이 지금 외환당국이 조금 조금씩 눈에 이제 보이지 않게 사고 있는 것으로 지금 관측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뭐 급격하게 지금 이 부분에도 이제 조금 두텁잖아요. 따라서 급격한 원달러 하락은 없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보입니다. 따라서 달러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나마 좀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이 부근에 지금 두텁잖아요. 지금 콘크리트 바닥처럼 두터우니까 1135 단기 바닥선이 어느 정도 이제 다가왔다. 이렇게 이제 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환율은 전체적으로 이제 하향 추세에 있고, 그 다음에 문제는 지금 어저께 같은 경우 우리 채권 선물, 외국인이 채권 선물을 많이 샀습니다. 많이 샀는데 이제 그 이유는 우리 채권 쪽으로 지금 자금이, 우리 증시는 뭐 그렇게 그게 안 그런데 채권 쪽으로 이제 자금이 많이 들어오면서 시장이 조금 우리 원달러 가치가 조금 떨어지는, 원달러 떨어지고 원화 가치가 강세로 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기재부, 기획재정부가 국채 수급 대책 발표 앞두고 있습니다. 외인들이 이제 대규모 선물 매수를 했는데 WGBI 추진 발표가 이제 기대됩니다. 이런 부분들이 외인들의 어떤 국채 매입 그런 어떤 빌미가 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뭐 외국 자금이 계속 들어온다면은 뭐 원달러 떨어질 수밖에 없는 어떤 그런 구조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유로가 지금 차트를 보면은 뭐 1.17달러 부근에서 레인지 박스권을 이제 깃발형 이제 박스권을 갖다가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 지금 유럽 지역의 코로나 확진자 수 증가가 장난이 아닙니다. 코로나19 2차 유행이 지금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안전자산 매입 수요는 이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백신 개발에 대한 어떤 백신이 개발이 대한 기대감이 높습니다. 따라서 그런 부분 때문에 지금 유로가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프랑스 등 일부 유럽 국가들은 파리 등 대도시를 중심으로 통행 금지를 실시하는 등 제한적인 봉쇄 조치에 들어갔고, 프랑스, 이탈리아, 영국 등은 사상 최고치 연일 확진자 수가 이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스페인도 확진자가 조만간 100만 명 넘어설 것이다. 이제 제2차 유행이 기정사실화되고 있다. 독일, 네덜란드도 이제 그동안 잘 관리했는데 여도 조금 이제 신규 확진자 기록을 갈아치우는 등 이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지금 유로가 상승하는데 제한 요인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유로 보겠습니다. 유로 보시면은 원화 가치가 강세를 보이기 때문에 유로는 지금 조금 더 빠질 것으로 보입니다. 1300원대까지 밀릴 가능성이 있다. 요 구간에서는 부분적으로 매수를 해도 제가 볼 때는 괜찮을 것으로 보입니다. 유로는 조금 더 빠질 수 있다. 성급하게 매수를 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이제 보이고요. 자, 금 가격이 달러 약세 이제 부양책 대한 기대감으로 금 가격이 올랐습니다. 자, 금도 보면은 지금 이제 거의 깃발형이죠. 조만간 새로운 어떤 방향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쪽으로 가든 아래쪽으로 가든 그런 방향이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 아직까지는 계속 지금 미국 대선을 앞두고 지금 미국 대선도 보시면은 지금 바이든이 미국 대선 트럼프를 갖다가 뭐 뉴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거의 뭐 두 자리 숫자를 앞서고 있습니다. 그런데 힐러리도 마찬가지로 여론조사에서는 그랬거든요. 그러면 트럼프 앞섰는데 결국은 뒤집어졌습니다. 선거에서 선거에서 이제 뒤집어졌는데 바이든도 지금 그렇게 될 가능성이 있다. 이런 어떤 불안감이 시장에 이제 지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여론조사만 믿고 계속 이제 바이든이 승리할 것이다. 이런 쪽에 이제 베팅하는 것도 조금 이제 부담이 되는 그런 모양입니다. 이상 국제금융시장 서울 외환시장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투자 되십시오.